요즘 과자 봉지와 잡지, TV 화면 구석에 정사각형 안의 기이한 홀로그램 마크가 자주 눈에 띕니다. QR코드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최첨단으로 진화한 일종의 바코드입니다. 다양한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는 QR코드, 앞으로의 변신이 더욱 기대됩니다. 오지혜 기자가 보도합니다.
길거리 전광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QR코드. 이곳에 스마트폰을 갖다 대기만 하면 긴 문장의 인터넷 주소나 사진, 동영상 등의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어 홍보 수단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QR 생성 프로그램에 기본 정보를 입력하면 미리 정해진 소스에 따라 규격화된 QR코드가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.
뭐 지하철 광고 같은 데서 그 뭐 광고 같은 거 그거 찍으면 바로 안내 그 인터넷 페이지로 넘어가잖아요. 그게 왜 인터넷 주소 치는 것보다 편한 것 같더라고요.
QR코드는 이제 우리 생활 속에서 다양하게 응용되고 있습니다. 원천 기술을 보유한 일본의 덴소웨이브사가 특허권을 행사하지 않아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서울 디지털 미디어시티에 있는 한 조형물에 붙어있는 QR코드. 서울시의 로고와 디지털 미디어시티를 상징하는 붉은색과 검은색을 활용해 디자인했습니다. 검은색의 단순한 기본 QR코드는 다양한 디자인을 입고 브랜드 이미지를 제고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. QR코드를 이용한 관광 안내 책자입니다. 지면으로는 접하기 어려운 방대한 정보를 제약이 없는 모바일 웹을 통해 제공하고 있습니다. QR코드가 있는 개인 명함도 인기입니다. 바뀐 전화번호 등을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.
저희는 이제 앞으로 모든 제품들의 QR코드도 바코드처럼 바뀌어져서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기존의 바코드가 생산자나 그런 판매자를 위한 정보 제공의 코드였다면은 QR코드는 소비자 또는 구매자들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코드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
스마트폰은 항상 소지하고 있는 품목인 만큼 QR코드를 활용한 커뮤니케이션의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. 산업뉴스 오지혜입니다.